아, 외출 준비를 한번 해볼까요? 뭘 해야 될까요? 역시 가방을 싸야겠죠. 보시면 엔씨에스. <laughs> 제가 이런 걸 다 보고 별일이네요. 아하, 빨리 취업하고 싶다. 혹시 모르니까 좀 지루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뭐야, 토익, 토익 책 어디 갔지? 아하, <laughs> 안 보이네. 네, 찾았습니다. 이게 바로 토익 책이라는 겁니다. 이게 토익 책이에요. 예, 몇 년도 건지는 모르겠는데 최신 거는 아닐 거예요. 아무튼 뭐 신토익이라고 써있으니까 이렇게 챙기고, 그 다음에 펜을, 가장 중요한 펜을, 이건 다 써가지고 잉크가 없습니다. 펜, 펜을 꼭 챙겨야 하죠. 펜이 없으면 뭐 말짱 도루묵이죠. 챙기면, 아, 그 다음에 요거 이어폰 필수고, 또 요거 인공눈물도 필수고, 그죠? 저 같은 건조한 사람들에게는 꼭 필수입니다. 그리고 립글로즈를 챙겨야 되는데 뭐 어딘가 있겠죠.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가. 요거는 자주 쓰는 거기 때문에 주머니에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, 약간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어차피 아무도 안 볼 건데 그냥 대충대충, 대충대충은 아니지 뭐 하자. <laughs> 하고 싶은 거 하자. 어디다가 세워야 될까요? 여기, 여기가 좋을까요? 여기. 나이가 이제 꽤 먹었기 때문에 이런 약들을 좀 먹어줘야 돼요. 이거는 지금 물을 채워서 넣어야 되는데 얼음을 만드는 거거든요. 귀찮아서 이따가 하겠습니다. 굉장히 먹을 게 많아요. 여기 엽산, 철분도 있고 루테인 필수죠. 그 다음에 오메가쓰리도 있고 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
<laughs> 이런 걸 다 언제 샀는지 모르겠는데 크랜베리도 있고요. 여기 보면은 남자들한테 좋은 거죠. 이거 아르기닌. 예? 무슨 소리죠? 이거는 마카. 다 남자들한테 좋은 거죠. 신경을 써야 돼요. 아직 결혼도 안 했기 때문에 <laughs> 도태되면 안 됩니다. 물론 지금 벌써 되고 있지만요. 이거 아까 꺼냈나요? 기억이 안 나네. 아, 안 꺼냈다. 이렇게 약을 꺼내는 걸 과연 누가 궁금할까 싶겠지만 괜찮아요. 어차피 아무도 안 보기 때문에. 와, 이렇게 많은 걸 한 번에 먹으면 안 돼요, 원래. 하지만 전 먹겠습니다. 저희 제가 가장 사랑하는 공간입니다. 바로 커피. 커피를 만드는 공간이에요. 네, 좋아요. 캡슐 커피도 있고요. 원두 커피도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꼭 사서 먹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아재들만 한다는 그 말할 때 리듬, 리듬, 리듬을 부여하는 그런. <laughs> 여기 바로 제 향수들이 있어요. 음, 이거를 꼭 뿌려줘야 됩니다. 야. 왜냐면 도태되기 <laughs> 때문에. 이번에 소니에서 저 뭐 당첨됐어요. 아, 집이 진짜 방이 너무 더럽네요. 한번 청소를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, 청소가 아니라 정리죠. 쓰는 건 좀 하니까 가끔씩. 소니에서 아무튼 간에 인스타 무슨 이벤트를 해서 응모를 했어요. 지금 녹음이 되고 있나요? 여보세요? 나가기 전 마지막 단계로 양말을 신어야겠죠? 항상 고민을 합니다. 여름에는 양말을 신어야 되나 아니면 샌들을 신을까, 쪼리 같은 거 고민을 하지만 오늘은 <laughs> 양말을 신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타인을 위한 배려인가요? 이거는 꼭 이렇게 앞이나 뒤로 해서 앞, 앞쪽으로 할까요? 접어줘야 돼요. 그래야 간지가 납니다. 이건 아니고 그냥 바닥이 끌리기 때문에. 랄랄라. 배터리도 챙겨야죠. 이거 카메라가 없으면 불안하더라고요. 뭐 찍지도 못하면서, 잘 찍지도 못하면서 겉멋만 들어가지고.
렌즈도 항상 고민이에요. 뭐 가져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해보니까 몸이 좀 힘든 게 저, 저는 좀 더 낫더라고요. 안 쓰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외출 준비가 끝났기 때문에 <laughs> 나가보겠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. 와우, 판타스틱. 두두두두두. 두두두두. 사람이 많은 곳으로 가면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. 아직 관종이 좀 덜 됐기 때문에 다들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만 그런가요? 음, 보면 타는 곳. 하지만 전 저쪽으로 가지 않습니다. 이쪽으로 가요. 왕십리 쪽으로. 하하.
뚫어지게 쳐다 좀 보지 마. 어쩔 줄 모르는 나를 하면서 이러는 넌 나 싫어. 어서 빨리 고백하라고 눈빛으로 자꾸 이야기하는 너. 이건 또 뭐 하자는 거야. 이런 걸로 장난치지 말아요. 헷갈리게 하지 말아요. 농담인지 진담인지 확실히 해주면 안 될까요? 못되게 좀 굴지 말아요. 이제는 말할게요. 다 알면서 내게 이런 일은 한 번이면 안 됐어요.
네, 이제 거의 다 집에 왔고요. 이제 집에 들어가서 빨리 씻고 어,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잠을 거의 못 자가지고 너무 피곤하네요. 지금 뒤에 차가 많이 다니는데 녹음이 잘 될지 모르겠네요. 이거 네, 소니에서 받은 건데 네, 좋았으면 좋겠네요. 앞으로도 자주 좋다면 자주 쓸 것 같습니다. 네, 있으니까 훨씬 말하는 거에도 부끄러움이 없고 작게 말해도 뭐 잘 들리는 것 같고 해서 아직까지는 만족합니다. 하루밖에 안 됐습니다. 오늘 처음 써보는 거라서. 네, 아무튼 네, 봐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.